모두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자, 우리 말씀을 나누기 전에 우리 함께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 주님으로부터 오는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예배 참석하시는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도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인사할까요? 아멘. 자, 오늘은 끝까지 견딜 수 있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함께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 말씀을 나누기 전에 우리 믿음으로 함께 같이 선포하겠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님의 말씀의 종을 통해 이 성경의 진리를 나에게 선포하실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은 끝까지 견딜 수 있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믿음을 지킨다는 게 쉽지 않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로 인하여 어디 가서 복음을 증거하고 예수님 때문에 빛이 나고 이러는 게 사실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끝까지 견딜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거 어떻게 될까요? 가장 큰 이유는 뭔가 이렇게 꽉 내실이 꽉 차면 그게 끝까지 가요. 어떤 자동차 전문가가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자동차의 완성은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했더니 거기에 이제 그 사람이 가만히 있어요. 사회자가 묻습니다. 엔진인가요? 라고 말했더니 그 사람이 의외의 대답을 합니다. 자동차의 완성은 연료입니다. 그러더라고요. 그게 태양이 됐든 그게 기름이 됐든 그 기름과 태양 있어야만 자동차가 움직인다. 그러면 뭐 엔진이나 이런 거 없으면 소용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나 사람들이 움직일 수 있는 것은 그 연료가 있기 때문이다. 여러분, 그래서 그 사람이 얘기하더라고요. 자동차 초보, 자동차의 엔진이 그냥 기름이 꽉 차면 든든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지 않습니까? 적어도 여행 가려면 꽉 차야죠. 그런데 저는 이렇게 생각되더라고요. 저는 어려서부터, 날 때부터 교회를 다니지 않습니까? 교회를 다니다 보니 이런 경험이 있더라고요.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요. 지금 올라가셨지만 그 좋아하는 사람, 그 사람만 있으면요, 사람 숫자에 관련이 없습니다. 뭐 교회에서 어디 놀러 가? 다른 사람 뭐 두 명만 가도 돼요. 딱 그 사람만 있으면 나는 막 어디든지 다 갈 수 있는 거예요. 여행 가는데 필요 없어요. 딱 그 사람만 있으면 나는 그냥 꽉 차는 거예요. 뭐 백 명, 스무 명 필요 없어요. 그 사람으로 인하여 나는 꽉 차면 어디든지 갈 수가 있겠더란 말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그렇게 꽉 채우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걸 기대해 보십시오. 하나님 나를 꽉 채워 주시옵소서.
좀 전에 우리 민찬이가 시험을 이제 지난 목요일 날 치르고 왔어요. 우리 사모님이 어, 민찬이 딱 보더니 <laughs> 예뻐 죽어요. 막 이러니 이러고 올라갔어요. 반가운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대할 때 그런 것처럼 주님이 여러분들을 대할 때 저는 정말 그럴 것 같아요. 왔느냐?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줄게. 여러분, 제자들이 예수님 바라볼 때 그들도 예수님을 바라볼 때마다 마음이 충만한 것 같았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어미가 굉장히 중요해요. 예수님을 바라볼 때마다 제자들은 자기의 마음이 충만한 것 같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임을 기뻐하며 자랑스럽게 여기고 심지어 이렇게도 얘기했습니다. 아, 예수님 누군가가 말이죠, 예수님의 제자도 아니는데 예수님의 제자인 것처럼 막 그냥 예수님의 이름을 선포하여 귀신을 쫓아내는데 그거 막 막아달라고 말이죠. 그만큼 막 꽉 차 있었던 그 제자들, 그도 그럴만한 게 우리 선생님이 가는 곳곳마다 기적과 이사를 나타내시고 죽은 사람 살리시고 바다와 바람과 파도도 잠잠케 하시고 먹을 것도 없던 게 있게 하시고, 정말 여러분, 그런데 제자들이 꽉 찬 것만 같았는데 아니었습니다. 이 퍼센트 부족했어요. 상징적으로. 예수님을 바라보면 막 꽉 차고, 야, 저분이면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고, 나사렛 갈릴리 출신 이 어부 출신 우리가 저분과 같이 있으면 우편에 앉고 좌편에 앉고 세상을 호령할 것만 같은데 현재는 뭔가 조금 부족한 거예요. 그게 오늘 말씀에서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바로 성전이었어요. 성전. 저 성전의 주인은 아닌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저 성전의 주인공은 제사장, 율법학자, 바리새인들. 예수님이 그건 아닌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오늘 자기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툭 튀어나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 제자 중 하나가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나이까. 성전에서 나갈 때, 이야, 이 헤롯 성전 끝내주네요. 예수님, 이 돌 좀 보세요. 돌 하나만 봐도 끝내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다 아시고 그 빈자리를 아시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시니라. 예수님 그거만 채워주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런 마음에 무의식적으로 있다가 저 마음을 탁 하니까 예수님께서 그 마음을 확 뭉개십니다.
그런 마음이 있어? 나는 성전이 건물로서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아. 성전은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고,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고, 성전은 너희들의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께 너희의 마음을 토하는 곳이고, 그 하나님 성령이 그곳에 있는 곳이지 건물은 중요하지 않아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여러분 예배 드릴 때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 속에 이런 하나님의 중심 있는 만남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 기대해 보십시오. 어떻게 되는지. 그게 안 되니까 예수님 건물 중요하지 않아. 여러분, 그러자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 묻습니다. 저게 이 절인데요. 삼 절, 사 절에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 제자들의 이름이 먼저 딱 나옵니다. 감람산에 올라서 예수님께서 성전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데 베드로, 안드레, 요한, 마지막 야고보. 특별히 안드레는 예수님 동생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네 사람이 예수님께 찾아와서 어떻게 묻느냐면, 아, 예수님 그 무슨 소리예요? 그 돌 위에 돌을 다 없애더니 성전이 무너지면 되겠습니까? 이게 아니고요. 조용히 묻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무너뜨린다고 큰 소리로 말하면 첫 번째, 신성모독이니까 조용히 묻습니다. 두 번째는 압력 행사입니다. 아, 예수님 그러지 마세요. 조용히. 그러면서 물은 게 뭐냐면 증거를 대십시오. 저 성전이 무너진다고 하면 예수님 증거를 대십시오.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후 사십 년 지난 딱 에이디 칠십 년에 예루살렘 성전은 진짜 무너졌습니다. 다 무너졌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야, 앞으로 사십 년 뒤에 무너질 거야. 여러분, 그 사람들 그때 다 살아있었어요. 일부는 다 죽었지만 요한 같은 경우는 살아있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이 와, 예수님의 예언이 맞았구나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들의 마음가운데는 이것만 있었어요. 증거를 보이세요. 증거를 보이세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질문 드릴게요. 여러분들도 그런 마음 생기지 않겠습니까? 주님, 내가 이렇게 기도하는데, 내가 하나님을 믿는데, 내가 교회를 다니는데 주님 증거를 주세요. 여러분, 이 증거 달라고 하는 건 나쁜 거 아닙니다. 그거 들을 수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증거를 주세요. 증거를 주세요. 뭐 증거를 주세요. 아니, 뭐 증거를 안 주시려나? 뭐 증거를 안 주시겠지. 그리고 이렇게 바라보는 게 문제지. 내가 없어지는 거예요. 증거를 달라고 하는 내가 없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구약에 보면 대선지자가 있고 소선지자가 있습니다. 대선지자 중에 모세, 이사야, 엘리야, 사무엘 이런 사람들이 대선지자인데 그 중에 엘리야가 이런 경험을 합니다. 한 번은 가뭄이 막 온 땅에 넘쳐 흘렀는데 하나님께서 엘리야한테 저 가뭄이 창고에 있는 어떤 사르밧이라고 하는 과부의 집에 찾아가라 그랬습니다. 그 상황을 오늘 성경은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이렇습니다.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선지자 엘리야, 제가 아주 중요한 말을 했습니다. 선지자 엘리야에게 말씀해서 네가 대언해라. 저 아합 선, 아합의, 아, 아합 왕이 나를 섬기지 않으니까 너의 나라를 내가 저주하여 가뭄이 있게 할 거야 라고 하나님께서 말하라고 그러셨어요. 그러니까 가서 말한 겁니다. 그랬더니 실제로 가뭄이 왔어요. 그러니 아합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엘리야 죽여야지. 엘리야 때문에 가뭄이 왔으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엘리야한테 도망가라 그럽니다. 그게 이 절이에요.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그 시냇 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희를 먹게 너를 먹게 하리라. 여러분, 가뭄에 시냇가 물은, 쫄쫄 흐르는 시냇가 물은 깨끗할까요? 더러울까요? 더럽습니다. 가뭄에 졸졸 흐르는 시냇물은 더럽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릿 시냇가에 있는 그 물을 떠먹으라고 하는데 거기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요단 앞이라고 써 있어요. 여러분, 요단강은 이스라엘의 하수물이거든요. 지금도 요단강에 가면 요르단과 이스라엘의 접경 지역에 예수님께서 거기서 세례받았다고 하는 곳에 요단강이 있는데 거긴 지금도 빨간 물이 흐릅니다. 지금도 더러워요. 그런데 가뭄이 흘렀어요. 가뭄 있는 중에 그릿 시냇가에 쫄쫄 흐르는 시냇물에 가서 하나님께서 물을 떠먹으라고 합니다. 그런데 거기 또 뭐라고 그럽니까? 이사 엘리야야, 내가 너한테 증거를 줄게. 까마귀가 너한테 먹을 것을 갖다 줄 거야. 오 절에 보면 까마귀가 고기와 떡을 갖다 줍니다. 여러분, 까마귀가 무슨 고기를 갖다 주었을까요? 까마귀가, 상상 한번 해보십시오. 엘리야가 지금 도망가서 무서워 죽겠는데 하나님께서 더러운 물 먹으라고 그러죠. 그러면서 말씀하시길 엘리야야, 까마귀가 먹을 것을 갖다 줄 거야. 떡과 고기. 까마귀가 과연 소를 집어다 줬을까요? 여러분, 까마귀 요만한데 소를 막 살도 막 포떠가지고 쫙 펼쳐놨을까요? 제가 생각해보니까 까마귀가 뭘 갖다 줬을까? 가만히 어제 생각해보니까 <laughs> 맞았어요. 쥐. 고기라고 갖다 주는 게 쥐. 도마뱀. 까마귀는 썩은 고기를 먹습니다. 썩은 고기를 떼다 엘리야에게 갖다 주면 엘리야가 하나님, 이게 징조가 맞습니까? 여러분, 까마귀가 떡을 갖다 줬대요. 시루떡을 갖다 줬겠습니까?
여러분, 엘리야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지켜줄게, 징져줄게, 더러운 물, 쥐, 썩은 고기 갖다 주면 여러분들 좋아하시겠냐고요. 여러분, 그런데 사 절, 오 절, 육 절을 보면 이제 시냇물도 말라버렸어요. 그 썩은 고기, 쥐 이런 거 주었던 그 까마귀까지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러면 이제 자리를 옮겨라. 팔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구 절 같이 읽어볼까요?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여러분, 이제 하나님께서 사르밧 그 과, 그 가뭄이 창궐한 그 과부의 집에 가랍니다. 당시 과부는요, 가난한 사람, 외면당한 사람, 사람 취급도 안 받던 그 사람이 과연 무슨 잔치 음식을 베풀었겠냐 말입니다. 그런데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끝에 그곳 과부에게 내가, 제가 강조하느라고 주어를 늦게 얘기했습니다. 그곳 과부에게 내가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다 하였느니라. 자, 썩은 고기, 비천한 음식만 먹던 그 사람이 그 과부의 집에 갔을 때 나 같으면 기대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까. 그런데 과부의 집에 가네. 그래도 뭔가 있겠지라고 딱 갔더니 여러분, 이 후절의 말씀에 보면 뭐라고 나오면 엘리야가 물 달라고 했더니요, 과부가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그렇게 나와요. 대답도 안 해요. 그리고 그냥 물 들어갑니다. 엘리야가 생각했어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먹을 것을 주라고 했는데. 그래서 엘리야가 용기 내서 말합니다. 여보게, 나한테 음식 좀 다오. 그랬더니 그 여인이 물 들어가다가 탁 쳐다보면서 뭐라고 하냐면, 우리 집에 밀가루에 밀가루 음식 한 줌 있고, 밀가루 한 줌 있고, 저 기름통에는 기름 한 숟갈밖에 없는데 그걸 달라고요? 내가 그걸로 떡 만들어갖고 우리 아들하고 먹고 팍 죽어버릴 겁니다. 그때 여러분, 엘리야는 어땠을까요? 여러분, 제가 그 상황이 되면 최근에도 그런 마음이 들었지만, 하나님 이게 뭡니까? 아유, 하나님의 은혜네요. 그랬다 뚝 떨어져서 이런 말 막 올라갔다 내렸다 막 하랄 건데, 여러분, 이 말씀에 보면 엘리야는요, 단 한마디 하나님께 질문도 안 하고 불평도 안 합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분명해요. 엘리야야, 내가 너한테 먹을 것을 준비했어. 엘리야가 아멘. 엘리야야, 불평해도 내가 그 사르밧 과부에게 너한테 먹을 것을 준비하라고 했어. 아멘. 엘리야는요, 자기가 하나님의 선지자의 본분에서 절대 한 발자국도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그 여인의 집에 밀가루통이 마르지 않았고 그 여인의 기름통이 넘쳐 흘렀다. 이것은 성경의 말씀입니다. 그 만남이 여러분들에게도 있습니다.
그게 우리에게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가 보기에 그건 기적인데요, 하나님으로 보면 그것은 하나님의 일상이고 하나님의 임재의 사실입니다. 자, 이제 예수님의 제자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조용히 물었습니다. 증거를 주세요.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려 할 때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예수님? 그러자 예수님께서 완전히 엉뚱한 말씀을 그들에게 하시는 거예요. 징조가 이런 징조가 아니라 오 절 다 함께 읽어볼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여러분들과 그리고 제자들에게 속지 말라라. 이런 일에 나올 때 증거 달라고 먼저 요구하지 말고 너희들 먼저 경계해라. 내가 지금 이런 상황이 됐을 때 속지 말아야지. 증거 달라고 목매는 게 아니라 속지 말아야지. 여러분, 최근에 제가 어떤 인터넷 커뮤니티, 에스엔에스 활동을 쭉 하는 것을 보다가 유튜브라는 곳에서 아주 유명한 유튜버예요. 심프로라고 하는 사람. 그 사람 비평가인데 이런, 어, 이런, 이런 채널이 열렸더라고요. 예수는 정말 원수를 사랑했을까? 예수의 부활은 실제로 있었을까라고 하는 내용이었어요. 제가 들여다봤습니다. 여기에는 그 아주 날선 비판을 하는 비평가 두 사람하고 정신과 의사 한 사람하고 그리고 신학과 교수 한 사람이 한 시간가량 두 번을 대담을 해요. 자, 최고의 지성이라고 말할 수 있는 정신과 의사가 그 신학자 교수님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교수님, 하나님께서 오신다고 자꾸 그러시지 말고 그냥 딱 보여주시면 끝날 것인데 왜 안 보여주시나요? 여러분, 이게 최고의 지성이라고 하는 사람의 질문일까라고 생각해 보지만 그게 실제적이에요. 하나님이 오신다고 자꾸 그러지 말고 이천 년 전부터 지금까지 자꾸 오신다고 하지 말고 우리한테 딱 보여주시면 과학적인 질문, 실존적인 질문, 실체적인 질문, 모든 궁금함 다 없어질 텐데 왜 안 오실까요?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미혹받지 말라고 했잖아요. 이런 질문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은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사건, 예수님이 미혹받지 못하는 말을 중심으로 볼 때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못하게 되는 것은 명암이 분명하지가 않아요. 예수님을 믿거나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사실이 확 명확하면 오히려 믿기 편해집니다. 왜냐하면 간극이 작으니까. 아, 믿어야지. 아, 믿지 말아야지. 사이가 아주 얇으면 믿기 편해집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지 못하는 간극이 굉장히 스펙트럼이 넓어요. 이런 겁니다.
사실인 것 같은데 설득이 안 되고, 설득은 되는 것 같은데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하고, 예수님의 제자들하고 똑같아요. 설득은 되는 것 같은데 사실이 아닌 것 같고, 사실인 것 같은데 뭔가 이게, 이게 넓으니까 이게 예수님이 안 믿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부자연스러워집니다. 신앙생활하는데. 여러분, 조건 없는 사랑과 조건 있는 사랑의 결정적인 차이, 특별히 조건 없는 사랑하는 것에 아주 두드러진 특징이 있습니다. 누군가한테 조건 없는 사랑을 하거나 조건 없는 사랑을 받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그 관계가 자연스러워집니다. 자연스럽다라는 것은 더 한 걸음 더 들어가면 그 관계가 편해집니다. 조건이 없어지니까. 맞지요? 조건이 없어지면 편해집니다. 근데 조건이 있어 보여요? 부자연스러워집니다. 여러분, 갓난 아기가 탁 태어났어요. 이제 말하기 시작한 그 아이가 엄마 아빠한테 엄마 밥 줘. 귀엽잖아요. 엄마 아빠 뭐뭐 했어. 괜찮잖아요. 근데 걔네들이 어머니 아버지 제가 시장한데 식사 좀 할 수 있을까요? 그러면 부자연스럽습니다. 어떤 분 징그럽다 그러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는 그 조건이 자연스럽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않고 자기의 이익을 굳지 않는다. 오늘 시편 십육 편 팔 편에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십육 편 팔 편을 보면 주께서 생명의 길을 보이시리니 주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 있다. 왜요? 그분이 조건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즐겁고 평안합니다. 자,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서로 돌보아 사랑과 경, 선행을 격려하며, 이십오 절 같이 읽어볼게요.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이 옴을 볼 수 있도록 그리하자. 서로 돌보아 사랑하고 격려하는데 조건이 없어지니까 모이는데 즐거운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이분들의 질문 해결이 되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오늘 오우리 집사님이 뭐라고 기도했습니까? 사랑스러운 이웃들과의 사귐, 자랑스러운 나라와 불편 없는 생활과 습관, 한없이 열린 세계, 무한한 가능성들과 잠재력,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을 감사하게 하옵소서. 살고 죽는 것을 감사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다시 은혜 입을 수 있음을 감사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조건 없는 사랑을 경험하니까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대답 끝에 저 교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였냐면 그 질문들에 대하여 막 역사적인 이야기하다가 마지막에 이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역사적 고증을 통해 검증된 사실은 없다. 그러나 주목해야 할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이후 도망쳤던 제자들의 변화이다. 이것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것이다. 그들이 따랐던 지도자 예수가 패배하였는데 그들은 그 어떤 과학적으로 증명된 것이 없는 부활 사건 이후 그들은 그 어떤 과학적으로 증명된 것이 없는 부활 사건 이후 더 이상 비겁한 배신자가 아니었다. 그들은 승지, 승리자였고 죽음까지도 두려워하지 않는 진짜 제자였다. 이것이 가장 주목해야 할 사실이다. 여러분, 주님이 보여준다, 우리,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구약에 다니엘이라고 있습니다. 포로로 끌려갔어요. 거기서 막 잘 나가니까 저 바벨론 신하들이 다니엘 죽이려고 갖은 노력을 다했습니다. 풀무불에도 집어넣고 사자굴에도 집어넣습니다. 그런데 다시 살아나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를 높여드립니다. 그 가운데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본분이 확실하니까. 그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다 같이 읽어볼게요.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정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의 사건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줘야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자리에 성도인 여러분, 그리스도의 자녀인 여러분들, 하나님은 만나시고 비록 우리가 세상에 유명하지 않아도, 잘 나가지 않아도, 가난해도, 다 빼앗겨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주님의 성령이 여러분들을 충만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의 말씀이 이제 이해가 되는 거예요. 절망이 와도 어려움이 와도 오히려 그것이 끝까지 견뎌내는 힘을 경험하게 할 것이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사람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너희를 회당에서 매질하겠으며 너로 말미암아 너희가 권력자들과 임금들 앞에서 서리니 이는 그들에게 증거가 되려 함이라. 그런 어려움이 올지라도 하나님은 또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이라. 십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미움받고 어려움 당하고 힘들고 나락에 빠진 것 같지만 우리의 본분, 하나님이 나를 지키신다라는 자녀로서의 확신으로 충만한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끝까지 견디게 하실 것입니다. 이 모든 지각에 뛰어난 주님의 평강이 끝까지 견뎌내게 하시는 주님의 은총 가운데 머물길 원하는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킬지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으로 인하여 충만한 것이 참으로 어려운 것만 같았는데 주님, 주님이 나를 자녀 삼았음을 확신해 알고 확신해 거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충만한 사랑을 누려 넉넉히 감당해내는 주의 성도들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충만이라는 찬양 함께 같이 부르도록 하겠습니다.